해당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게 방법이 여러 개여서 좀 신경을 써야 돼요. 그러니까 같은 답을 내는 로직이 여러 개일 수가 있다인데 이 말을 그냥 표현만 잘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말을 어떻게 표현을 하면 되는가에 대한 문제라서 이거 아니면 이게 나오면 되는 문제입니다. 일단은 이거 아니면 이렇게 나오면 되는 문제인데 지금은 둘 다 나온다가 문제인 거고 이런 상태를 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이가 뭐 이 범위 내에 있는 나이여야 첫 번째 문구가 나오는 거고 그렇지 않으면 두 번째 얘가 나오면 되는 건데 그대로 직역을 좀 해보자면 나이가 19세 이하 얘를 그냥 갖다 쓴 거고요. 60세 이상 조건도 넣어줄 건데 중간에 이제 엮여 있는 말이 이거나니까 얘는 or가 되겠죠. 이렇게요. 60세 이상 그냥 직역한 거예요. 19세 이하 이거나 60세 이상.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을 건데 점 1 실행해 보시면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나왔고요. 얘가 뭐 15살이다 하면은 둘 다 나오죠. 이런 상태는 우리가 원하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 반대의 경우를 생각을 해보자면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19세 초과 그리고 나이가 60세 미만. 그래서 어쩔 때는 그리고 어쩔 때는 또는을 써줬는데 일단 검산 체크를 좀 해보자면 35는 여기에 속해 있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 거고 66은 여기에 속해 있는 거니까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언제는 or로 하고 언제는 and로 해야 되는가, 이걸 좀 잘 판단할 수 있어야 되는데 얘도 지금 정수를 다루고 있으므로 그냥 이런 거 한 번만 그려보면 끝나요.
그냥 X축이에요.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X축. 얘가 and가 아닌 이유. 기준이 되는 수가 19, 60 있는데, 만약에 얘가 and라면, 만약에 이 첫 번째 있는 조건식을 엮어주는 녀석이 and라면 말이 안 돼요. 애초에 이건 19세 이하, 60세 이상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숫자는 없어요. 없어요. 애초에 논리적으로 없는 거잖아요. 이거는 여기 아니면 여기에 속해 있는 수를 원하는 거죠. 얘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얘가 or면 안 되는 이유는 뭘까요? 19세 초과 60세 미만 or면 전부 다네요. 그러면 그죠? 얘가 and인 이유는 이 교집합을 원하기 때문에 동시에 만족해야 하는 수는 있잖아요. 지금 이만큼. 그러니까 이 파란색 화살표가 겹치는 구간을 원하는 거잖아요. and는. or는 그렇지 않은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당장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뭐 이런 거 그려봐도 좋은 거고, 아니면 그냥 논리적으로 생각을 조금만 해보면 답이 나올 거고, 또 한 가지 더 팁은 방금처럼 반대의 경우를 생각해보면 돼요. 얘가 만약에 and라면, 얘가 만약에 or라면, 이런 식으로. 그러면 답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 말을 표현만 잘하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색 영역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파란색 영역은 이 조건을 만족하는, 분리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빨간색 영역은 이 19라는 숫자를 포함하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60이라는 숫자를 포함하는 영역이 될 거고, 파란색 영역은 이거 아마 학생 때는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이렇게 그 원 그냥 그리냐 아니면 이렇게 색깔이 채워져 있는 원이냐로 이상, 이하, 뭐 초과, 미만 이렇게 아마 초등학교, 중학교 이때 이렇게 아마 했었을 거예요. 그때는 이제 60과 19라는 숫자는 포함하지 않는 중간 영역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 조건을 잘 만족하게끔만 잘 짜주면 되는 건데 이러고서 끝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 네 가지만 말을 했지만 여기 문제 보면 네 가지 있잖아요. 이렇게 엮어줘도 될 거고 그래도 똑같은 답이 나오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를 바꿔가면서 숫자를 제가 총 3번 대입을 하잖아요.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예요. 영역이 3개니까요. 여기 1번, 여기 2번, 여기 3번. 이 영역 각각의 1번, 2번, 3번 영역에 있는 숫자 하나씩은 대입을 해봐야 얘가 똑바로 된 놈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거니까. 그래서 바꿔가면서 실행해보라는 문구가 여기 써있던 거고요. 얘를 좀 더 확장을 시켜보면 어쨌든 이거 아니면 저거일 거니까 이렇게만 엮어놔도 되겠죠. 할인 또는 할인 안 돼. 이렇게 순서를 바꾸는 거는 제외할 거예요. 이렇게 순서만 바꿔도 지금 벌써 6개잖아요. 근데 어차피 똑같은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버전 간에, 그러니까 버전 안에서의 순서 바꾸기는 의미가 없죠 지금. 그래서 이렇게 쓰던 이렇게 쓰던 다 똑같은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맞는 거고, 왜냐면 똑같은 생각을 하고서 이 로직을 짠 거니까요. 똑같은 결과가 도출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 거를 좀 복사해서 이거 위에다가 계속 쌓아줍시다. 4번 순서를 좀 바꿀게요. 좀 보기 편하게. 1번이 아래에 있을 수 있도록. 4번 또 잘 나와요. 아니 뭐 잘 나오겠죠. 이거 그냥 복붙한 거니까. 근데 얘를 좀 떨어뜨릴 거예요. 이렇게. 지금 조건식이 총 2개 붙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지워버리고, 아니 이렇게 합시다. 얘는 뒤에 거 지울 거고 얘는 앞에 거 지울 거고, 이렇게. 얘도 잘 나오죠. 4번만 보면 되는 거예요. 지금 15 하면 잘 나와요. 왜 잘 나와요? 왜 하나만 딱 잘 나와요? 이렇게 되어 있는 조건을 양갈래로 나눴어요. 이렇게.
얘를 그냥 우리말로 해보면 이거 아니면 저거란 말이에요. 이 안쪽에서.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거 아니면 저거, 이 둘 중 하나가 실행이 되니까 하나만 나오게 되는 거죠. 그죠? 이 둘 중 하나는 만족하겠다 라고 해서 여기다 이렇게 넣어 놓은 거고, 얘를 이런 식으로 두 개의 if문으로 떨어뜨려 놓을 수가 있다는 거. 마찬가지로 얘도 한번 떨어뜨려 놔 볼게요. 뒤에 거 지울 거고요. 앞에 거 지울 거예요. 그러면 이상한 결과가 나오죠. 이렇게 두 개씩 나오고 얘는 둘 다 나와요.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요점은 or였던 애를 이렇게 두 개로 떨어뜨려 놓는 거는 괜찮았는데 and로 묶여있던 이 녀석을 이런 식으로 떨어뜨려 놓으면은 결과가 이상해진다잖아요. and의 조건은 이 양쪽에 있는 조건식이 둘 다 참이어야 이 녀석은 true가 된다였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이 얘 따로 얘 따로니까 별리가 없죠. 그래서 저는 얘를 안쪽에다가 넣어줄 거예요. and를 떨어뜨렸을 때 모양이랑 or를 떨어뜨렸을 때 모양은 다르죠. 이때는 진짜로 두 개 중 하나였다면 이 아래 거는 이 안쪽에 있는 출력문이 실행되기 위해서는 조건문 두 개를 뚫고 와야 되니까, 그죠? 얘가 실행되는 조건은 얘도 참이고 얘도 참이어야 된다면 and랑 똑같잖아요. 둘 다 동시에 만족을 해야 이런 말이 나올 거니까요. 35, 33, 3살. 그죠? 잘 나오죠 이제. 근데 이런 건 있어요. 이런 들여쓰기가 계속해서 들어가다 보면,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 왜 여기서 봤던 이 녀석이요. 이 조건을 떨어뜨려주기 위해서 이만큼 더 깊게 if를 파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별로 싹 좋지는 않은 모양이에요. 그러느니 차라리 이렇게 and나 or로 엮어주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얘는 단축평가가 이루어질 거니까.
이중 조건문이라고 하는데 뭐 이중 조건, 삼중 조건 이런 거는 많이 쓰긴 해요. 대신에 이게 이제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이 횟수가 많아질수록 로직이 늦게 끝날 거예요. 이것도 아까 말했던 Big O notation에 의해서. 그거는 나중에 DB 할 때 다시 합시다, 이거. 아무튼 이런 식으로도 해결을 할 수가 있다. 지금은 방식에 대한 고민만 해주세요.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네 가지 다 똑같은 답을 얻고 있잖아요. 이 중에 나은 건 무엇인가? 이 중에 좀 더 괜찮은 코드는 무엇인가를 따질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냥 뭐 생각 없이 코드 짜는 사람들은 개발자라고 안 해요. 사실 coder라고 해요, 그냥. 대신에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조금 더 나은 방향은 무엇인가를 계속 고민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얘를 발전을 시켜보자면 5번 이렇게도 할 수 있겠네요. 얘네끼리 동시에 참일 수 없어 라는 상태로 13, 13 이렇게 다 같은 결과를 얻고 있죠. 그렇죠? 눈으로 이거 다 쫓아와야 돼요, 지금. 그러니까 그냥 빠르게 대입해서 얘는 왜 되고 얘는 왜 안 되고 이런 게 좀 빨리빨리 이루어져야 됩니다. 뭐 이 안쪽에서 순서 바꾸는 건 또 마찬가지로 의미가 없는 거고. 1, 2, 3 하나 더. 얘를 뺍시다. 세 번째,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의 조건에서 조건 하나를 뺐어요. 33, 3살. 그래도 잘 나오죠. 이유는 동시에 참일 수가 없으니까 앞에서 걸러졌다 인 거죠. 앞에서 걸러졌으면 얘는 애초에 실행이 되지 않을 녀석이니까.
그죠? 앞에서 판단이 끝났다면 그걸로 끝이잖아요. 3이라는 숫자가 여기 대입되는 순간 어, 이거 참이다. 끝. 나머지 안 해. 인 거고. 만약에 뭐 33이었다. 그러면 33? 이거 아니네. 33? 이것도 아니네. 33? 어, 얘는 정답이 맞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 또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얘는 안 봐도 되는 건데. 어쨌든 둘 중 하나잖아요. 할인 대상 아니면 할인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1번, 2번이 틀렸다면 자동으로 정답은 3번이 될 거고. 이런 식으로. 그치? 이 조건의 순서를 바꾸는 거는 아예 또 배제. 얘네들끼리 순서 바꾸기는 별로 의미 없어요. 그래서 19 else else if else else 거 얘는 if 거. 좀 헷갈리네. If 할인 대상이다. Else면 할인 대상이 아니다. 이러면 문제가 생기겠죠. 그죠? 이 경우만 할인 대상이고 뭐 나이가 많다 그러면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가 갑자기 튀어나와 버리니까. 그래서 얘는 좀 더 조건을 추가를 해줄 거예요. 이 안쪽에서 age가 만약에 60세 이상이라면 그때는 할인 대상이다. 이러면요? 이 안쪽에다가 제가 조건 추가했어요. 이러면 실행하면 뭐라고 나와요? 지금 나이는 66입니다.
얘만 딱 보세요. 이상하죠? 왜? 일단 얘는 거짓이죠. 근데 if랑 else면은 이분법이네요. 그냥 이지선다네요. 얘가 거짓이었기 때문에 이 중괄호 안쪽으로 들어올 건데 들어와서 만나는 게 if죠. 그럼 또 대입하겠네요. 66 이렇게. 근데 얘 참이에요. 얘 실행될 건데 얘는요? 조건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럼 그냥 실행이네요. 그래서 얘도 나왔고 얘도 나왔고. 만약에 이런 식이라면, 아니다, 이런 식이라면 하나만 하고 끝나겠죠. if에서 끝나겠죠. 얘 아니면 얘인데 여기서 정답이 나왔으니 이 안쪽은 실행 자체가 안 되는 거잖아요. 만약 이런 식이라면 얘만 나오죠. 잘 나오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그래서 근데 사실 따지고 보면 이상한 거잖아요, 얘는. 그래서 제가 계속 영역 3개에 대한 숫자를 계속 바꿔가면서 넣은 거예요. 누군가 하나는 잘못됐을 수도 있으니까. 얘를 좀 더 보완을 해주면 이렇게 할 건데요. 일단 확인을 좀 해보죠. 나오고 나오고 잘 나오네요. 왜? 아까 체크를 안 했던 부분을 체크를 해주고 있으니까. 저 얘는 나오면 안 되는 놈이었는데 나오고 있었잖아요. 그에 대한 처리를 해줬으니까인데, 자, 하나 더. 이렇게 해봅시다. 19세 초과 60세 미만이면 얘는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이거 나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면 이렇게 할 겁니다. 할인 대상이 아닙니다. 아니면 할인 대상. 이거 잘 나와요? 안 나와요? 일단 3 잘 나와요. 33 잘 나와요. 66 안 나와요. 왜? 안 나오는 건 우리 선택지에 없잖아요. 그죠? 보세요. 지금 문제가 발생한 지점은 여기죠. 66이에요. 참이네요. 그럼 이 안쪽이 실행되겠네요. 어쨌든 66이에요. 거짓이죠. 그리고 뭐 없네요. 첫 번째 조건에서 이 출력문까지 도달하기 위해서는 두 개를 다 뚫고 들어가야 얘가 실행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하나만 뚫렸어요. 이 하나만 뚫렸을 때의 처리를 해주지 않고 있잖아요, 지금. 애초에 여기서 틀려 먹었다면 얘가 그냥 실행되고 마는 건데, 그죠? 66이란 숫자는 첫 번째 조건만 뚫렸잖아요. 여기서는 그렇지 않은 경우에 대해서 처리를 해줘야겠죠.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이 둘 다 뚫리지 않았다 의 경우에 이렇게 둘 다 뚫리지 않았다면 여기로 넘어갈 수 있도록 플로우를 짜주면 되겠죠. 그래서 뭐 더 있을 거예요. 지금 그냥 예시로 몇 개 든 건데 계속 하자면 계속 나올 거예요. 얘는 경우의 수가 꽤나 많이 나올 건데요. 중요한 거는 뭐 8, 9번은 이건 그냥 억지고, 이런 거 7번 또는 3번 같은 상태를 유지를 해야 돼요. 굳이 필요 없는 거를 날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고, 이거랑 이거랑 같은 경우 아닌가? 를 판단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어쨌든 똑같은 거 아닌가? 지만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이 결론을 얻을 수가 있어야 돼요.